이제 봉암성 암문을 나갑니다. 남한산성 산성 로타리에서 현절사를 지나고 봉암성 암문으로 나와 봉암성에 있는 벌봉으로 갑니다. 여기는 벌봉 바위에서 모습입니다. 이쪽이 남한산성 방향의 모습입니다. 벌봉은 바위가 벌처럼 생겼다고 붙여진 이름이며 병자호란 당시 이 지역을 청나라 군에 빼앗겨 적이 성 내부를 쉽게 파악하고 화포로 성 안까지 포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장경사는 남한산성 축성시 성군의 숙식과 훈련을 위해 건립한 군막 사찰이라고 합니다. 망월사는 남한산성에 있는 가장 오래된 사찰이고 남한산성 축조 당시 산성의 관리와 방어를 담당하는 성군의 거처이자 기도처로 쓰였다고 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산성 로타리에서 출발해서 현절사를 지나고 암문으로 나가 봉암성에 있는 벌봉에 갑니다. 벌봉에서 남한산성 안으로 되돌아와서 장경사와 망월사를 지나고 동문에 갔다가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오늘 탐방하는 남한산성 3코스는 일명 승병의 길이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지하철 8호선 산성역 2번 출구입니다. 산성역 2번 출구를 나와서 바로 직진합니다. 약 한 50m를 걸어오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소공등산의 송년 산행일입니다. 9번 버스를 타고 산성 로타리에 하차했습니다. 여기는 남한산성 내에 있는 산성 로타리입니다. 산성 로타리에서 동문 방향으로 갑니다. 좌측에는 연무관이 있습니다. 계속 동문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약 한 200m 정도 내려와서 좌측으로 갑니다. 여기가 남한산성 탐방 3코스 입구입니다.
여기서 현절사 벌봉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현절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남한산성 3코스에서 이제 탐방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맑고 화창한 가을 날씨입니다. 이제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르막을 올라오니까 바로 앞에 현절사가 보입니다. 이제 단풍이 거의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현절사입니다. 현절사는 병자호란 때 청에 항복하기를 거부하다가 심양으로 끌려가 처형당한 홍익환, 윤집, 오달제 등 삼학사의 충절을 기리기 위해 세운 사당이라고 합니다. 사당 안에는 못 들어가게 문이 잠겨져 있습니다. 현절사 좌측 방향으로 갑니다. 바로 여기는 삼거리인데 좌측은 북문 전성문 가는 길입니다. 우측 벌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꽤 경사가 있는 오르막 구간입니다. 이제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단풍은 이제 완전히 거의 꺼물입니다. 지금 계속 오르막 구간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낙엽이 다 떨어져서 이제 조금 을씨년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납니다. 이제 산행을 한 지 약 한 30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즐거운 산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현절사에서 400m 온 기점입니다. 이제 벌봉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서 벌봉은 1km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늦가을 날씨로 조금 쌀쌀하지만 산행하기는 아주 좋은 날씨였습니다. 여기는 완만한 오르막길입니다.
이제 벌봉은 700m 남았습니다. 이제 성벽이 나타나고 방향으로 갑니다. 벌봉은 이제 600m 거리에 있고 이제 제3암문 봉암성 암문을 지나갑니다. 이제 봉암성 암문을 나갑니다. 이제 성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이제 이 앞에 봉암성으로 들어와서 봉암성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봉암성은 병자호란 당시 벌봉을 빼앗겨 곤란을 겪었는데 남한산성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숙종 2년 1686년에 벌봉 일대에 쌓은 외성입니다. 여기는 군포지입니다. 군포지는 성을 지키기 위한 초소 건물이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봉암성이 많이 훼손이 되어 있습니다. 건너편에 남한산성 본성이 보입니다. 내려가서 저 위쪽으로 성벽을 따라갑니다. 뒤돌아본 남한산성 성벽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삼거리입니다. 바로 직진하면 남한산성 정상 가는 길입니다. 좌측으로 벌봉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 방향으로 나오겠습니다. 이제 벌봉은 100m 남았습니다. 여기가 벌봉입니다. 바위가 벌처럼 생겼다고 벌봉이라고 합니다.
이제 벌봉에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성곽이 있구나.
여기가 벌봉 정상입니다. 여기는 벌봉 바위에서 모습입니다. 이쪽이 남한산성 방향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잠실 방향의 롯데타워가 멋지게 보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이쪽은 한강 방향입니다. 여기 성벽을 따라가면은 큰 바위가 있고, 여기 봉암신성 신축비가 있습니다. 이쪽 성벽을 따라갑니다. 여기는 성벽이 많이 훼손되어 있습니다. 계속 성벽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외동 장대터입니다. 여기는 암문입니다.
들어가 보시라고요. 안에 가가지고 이쪽으로 보면은 얼마나 부실공사를 했는지 알지.
안에가? 가야지 불했는데 뭐가 가야지.
이제 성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아니 아닌데 뭐가 부실공사 잘해놨는데. 아, 이 정도서 잘한 거야 이거.
이제 봉암성 안으로 들어가서 조금 전에 암문에서 나왔고 이쪽 벌봉 쪽에서 왔습니다. 이제 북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3코스입니다.
여기가 남한산 정상입니다. 남한산 정상에서 이제 본성 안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조금 전에 우측으로 갔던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북문 방향으로 남한산성 본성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봉암성에서 나갑니다. 이 앞쪽은 남한산성 본성의 모습입니다. 성 바깥으로 조금 가서 저 앞에서 남한산성 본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암문으로 남한산성에 들어갑니다. 이제 좌측으로 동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장경사는 700m 남았습니다. 이제 저 위에 성벽 밑에 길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한산성 군포지입니다. 군포는 성을 지키기 위한 초소 건물이라고 합니다. 군포지에 이렇게 건물 주축들만 현재 남아있고 건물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는 계단길입니다. 현재 성벽 옆에 돌 계단길을 따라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극경사 계단길입니다.
그래서 소문이 나네.
그리고 저 앞에 성벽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년 우리도 한번 하자 해갖고.
현재 남한산성 탐방길 3코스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난 그때만 하더라도 호텔 문화가 뭐 정착이 안 돼.
여기는 남한산성 제2 암문에 있는 곳입니다. 암문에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장경사 신지옹성이라고 합니다. 옹성은 일반적으로 성문을 보호하기 위해 성문 밖으로 한 겹의 성벽을 더 둘러싼 이중의 성벽을 말한다고 합니다. 장경사 신지옹성의 모습입니다. 작은 옹성인 것 같습니다. 다시 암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 가는 길이죠.
이제 계속 성곽길을 따라갑니다. 장경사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성벽이 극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군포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장경사 입구입니다. 장경사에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가 장경사입니다. 저 앞에 범종각이 있고 여기 대웅전이 있습니다. 여기는 큰 탑이 있습니다.
아침 때 아니야.
이 앞에는 무심당이라고 합니다. 이제 장경사에서 나와서 장경사 일주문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아스팔트로 포장된 차가 다닐 수 있는 넓은 도로입니다.
좌측에는 장경사 입구가 보이고 저 앞에 성곽길이 보입니다. 3코스는 승병의 길이라고 합니다. 현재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 앞에 삼거리가 있는데 망월사 가는 길이 있습니다. 망월사에 갔다 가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꽤 오르막길입니다. 여기는 청량산 망월사 일주문입니다. 망월사는 정말 경사가 높은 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범종각이 있고 대웅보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굉장히 큰 탑이 있습니다. 이제 망월사 일주문을 나갑니다. 이제 망월사 앞에서 오른쪽으로 동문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이 앞에 동문이 보입니다. 여기가 동문입니다. 이제 동문에 도착했습니다. 동문에서 이제 남한 산성로로 해가지고 산성 로타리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 남문 가는 길입니다. 경기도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입니다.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 바로 앞에 오늘 아침에 등산한 현절사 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남한산성 탐방 3코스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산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뒤풀이 식당으로 가서 뒤풀이를 하고 오늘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뒤풀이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산행 후에 즐거운 뒤풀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치즈처럼. 영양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